제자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큰 광풍 때문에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책망하시죠. 너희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믿음이 있죠. 맨 처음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그렇게 초청하셨을 때 제자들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합니다. 대단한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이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분명 제자들은 믿음이 있는데 예수님은 그 이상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큰 광풍을 이겨야 합니다. 믿음으로 마귀 사탄을 대적하고 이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회당장 야이로가 나옵니다. 그는 딸이 거의 죽어가고 있는 상황이 있죠. 그래서 급히 예수님 앞에 와서 죽어가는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집으로 초청을 하죠. 그래서 예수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기꺼이 가십니다. 가시는 도중에 십이 년 동안 혈루증 앓던 여자를 만나게 되셔요. 거기에서 잠시 시간을 지체하시는 도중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전갈이 옵니다. 딸이 방금 죽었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옆에서 예수님이 들으시고 회당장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여러분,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는 소식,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야이로에게 믿기만 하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딸을 살려달라고 간청했을 때 그는 분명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그 이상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이 있다고는 오늘 우리에게도 그 이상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보세요. 그 이상의 믿음, 절대 믿음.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이상의 믿음을 저는 오직 믿음, 절대 믿음 이렇게 표현해 봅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오직 믿음, 예수님이 원하시는 절대 믿음을 갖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 큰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곳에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야이로에는 회당장이 있죠. 유대교의 회당장, 여러분 유대 사회에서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그 지역의 유지입니다. 그리고 장로 출신이 회당장이 되는 겁니다. 물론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회당에서 예배를 주관하고요. 그리고 회당을 관리하는 사람, 회당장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순서를 주관하고 또 성경 봉독하는 사람을 선정하고 설교하는 사람을 초청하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회당장이 하는 일이죠. 예수님 당시에 유대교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나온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은 갈릴리 출신이에요. 나사렛 출신. 오늘 우리 시대 용어로 표현하면 시골뜨기에 불과해요. 예루살렘 랍비 학교를 정식으로 졸업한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교권자들은 예수님을 갈릴리 예수 이렇게 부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경멸하고 예수님을 비하하는 그런 표현이기도 해요. 그런 상황인데 예수님 앞에 나온다. 회당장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본문 이십이 절을 보세요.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행동 세 가지가 구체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행동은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입니다. 야이로는 직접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회당에 가셔서 회당장이니까 회당장 야이로를 자연스럽게 만나신 게 아닙니다. 야이로가 갈릴리 호숫가에 있는 계신 그 예수님을 직접 찾아온 겁니다. 그는 회당장이라는 입장에서 온 것이 아니라 자연인 야이로라는 입장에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가 예수님을 직접 찾아온 이유는 딸이 죽을 병에 걸린 문제 때문입니다. 두 번째 행동은 예수를 보고입니다. 야이로는 큰 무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는 주변에 사람들이 많지만 오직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예수님만이 내 딸의 죽을 병을 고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아마도 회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예수님이 회당에서 병든 자의 병을 고쳐주시는 신유 사역을 직접 봤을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긴 거예요. 내 딸의 병도 예수님이라면 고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행동은 발 아래 엎드려입니다. 야이로는 회당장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예수님에게 최고의 존경을 표현하는 행위이죠. 그는 사회적인 지위나 신분, 체면이나 명예, 개인적인 선입관이나 자존심 다 내려놓습니다. 예수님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의 이목, 수군거림 이런 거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유대 교권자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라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조롱하는데 그런 것 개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야이로가 예수님을 직접 찾아오고요, 예수님만을 바라보고요, 예수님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야이로의 순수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을 초청하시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의 초청의 소리를 듣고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도 있겠고요. 야이로처럼 필요에 의해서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도 있을 거예요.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권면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 앞에 나왔다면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에게 고정하고 예수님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에 삭개오가 나와요. 그는 세리장이고 부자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래서 그는 급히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세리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곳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바라봐요. 지나가시던 예수님이 그런 삭개오를 바라보시고 삭개오를 부르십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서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을 해요. 그는 탐욕의 사람이었죠. 세리장. 모든 탐욕을 다 내려놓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나온다는 것, 예수님만을 바라본다는 것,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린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야이로처럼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되고, 믿음으로 예수님만을 바라봐야 되고요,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둘째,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 이십삼 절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간곡히 구하여 라는 표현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는 회당을 운영하는 회당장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회당에 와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리고 그도 역시 회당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 그것도 간절히 기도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무엘상 일 장에 보면 한나가 나와요. 그는 하나님 앞에 가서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기도생활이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성전에 들어가십니다. 성전이 온, 온통 막 부패했죠. 다 청소를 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러분, 성전의 제일 중요한 기능이 뭘까요? 제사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성전은 제사하는 집이다, 이렇게 표현하셔야 할 텐데 왜 예수님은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왜 성전에 가서 지금은 뭐 제사 드리는 거 아니지만 유대인들이 제사를 드릴까요? 여러분, 죄를 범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란 건 뭘까요? 하나님과 깊이 영적 교제를 나누는 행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굳이 제사하는 집이다 이렇게 표현하시지 않고 기도하는 집이다 표현하신 거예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죠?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표현하시면서 기도의 소중함을 가르쳐 주셔요. 하나님과 영적 교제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를 얼마나 소중하고 중요하게 여기시는지요? 여러분은 교회에 와서 얼마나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고 계시는지요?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고 계시는지요? 기도가 중요해요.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여러분, 여기 교회 장로는 꼭 교회 장로만 가리키는 게 아닙니다. 교회 중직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교회 중직자라면 마땅히 기도할 줄 아는 사람, 기도의 용사가 되어야 합니다. 중보사역자가 되어야죠. 특별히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해 줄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기도의 소중함을 알고 기도에 헌신하고 기도를 사명으로 여기고 기도하는 기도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사도 야고보는 기도에 대해서 계속 권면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기도할 줄 아는 사람, 기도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기도의 불이 꺼지면 더 이상 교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에 히스기야 왕이 나와요. 어느 날 죽을 병에 걸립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이렇게 말해요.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죽을 병이 걸린 것도 서러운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유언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이거 끝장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심히 통곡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해요. 하나님은 그 기도에 감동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의 생명을 십오 년 연장을 시켜주셔요. 히스기야죠. 반면에 역대하 십육 장에 보면 아사왕이 나옵니다. 아사왕은요, 굉장히 선한 왕이에요. 신실한 왕입니다. 우상을 다 타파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잘 섬겼던 신실한 왕이에요. 그런데 그가 노년에 발에 병이 걸렸어요. 그런데 아주 위중한 상황이 돼요. 그때 그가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그렇게 우상을 타파하고 하나님을 잘 섬겼던 신실한 왕이었던 아사가요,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평소에 기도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야이로처럼 믿음으로 엎드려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을 모시고 이제 집으로 가는 도중입니다. 그때 딸이 방금 죽었다는 슬픈 소식을 듣게 되어 앞이 캄캄하고 하늘이 무너지는 듯 했을 겁니다. 여러분, 딸이 죽었는데 그 마음을 우리가 어찌 다 헤아릴 수 있을까요?
아마도 아버지 야이로의 마음은 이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내가 조금 일찍 예수님을 찾아왔더라면 자기를 자책하고 후회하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기왕 오시는 거니까 지체하지 말고 조금 더 빨리 서두르셨더라면 예수님에게 서운한 마음도 들었을 겁니다. 혈루증 걸린 여인만 없었더라면 하면서 혈루증 걸린 여인에게 원망하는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이제는 다 끝났다. 체념하고 포기하는 마음도 분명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딸이 죽었다는 이 슬픈 소식은 상황이 완전히 종료되었다는 의미이죠. 예수님은 그런 야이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여러분, 야이로는 분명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이상의 믿음을 지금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에 믿음으로 시작했는데 도중에 불신앙으로 전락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중에 포기하는 것 절대 믿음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죠. 구약의 믿음의 위대한 인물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한결같이 극심한 고난을 다 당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요, 그 극심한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믿음으로 다 이겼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된 거예요. 야이로의 집은 지금 초상집이죠. 울음소리, 곡하는 소리가 널리 울려 퍼져요. 예수님은 울며 심히 통곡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삼십구 절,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사람들이 다 비웃죠? 예수님은 곧장 야이로의 딸이 있는 곳으로 가십니다. 죽은 야이로의 딸 손을 잡고 말씀하십니다. 달리다굼. 여러분, 여기 달리다굼이라는 이 말은 아람어입니다. 소녀야 일어나라, 그런 의미죠. 여러분, 이 달리다굼이라는 말은요, 예수님 당시에 흔히 사람들이 쓰는 표현이에요. 엄마가 아침에 자녀를 깨울 때 달리다굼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죽은 야이로의 딸, 마치 엄마가 아침에 자녀를 깨울 때 하던 말처럼 그렇게 달리다굼 말씀하시면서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어요. 야이로의 딸은요, 다시 살아났어요. 그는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성경에 보면 죽은 사람이 살아난 기사가 있죠. 구약 성경을 보면 선지자 엘리야, 그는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살립니다. 선지자 엘리사, 그는 수넴 여인의 아들을 살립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베드로, 그는 다비다를 살리죠. 사도 바울, 그는 유두고를 살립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세 번에 걸쳐서 죽은 사람을 살리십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시고 무덤에 있던 나사로를 살리시고요. 오늘 본문에 야이로의 딸을 살리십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믿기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야이로에게 그 이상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믿음이 바로 부활을 믿는 믿음입니다. 특별히 현재적 부활을 믿는 믿음. 먼 훗날 그때의 믿음이 아니라 현재적 부활을 믿는 믿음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가 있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만 봤어요. 그런데 부활을 믿지 못해요. 그래서 낙심이 돼서 이제 고향으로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시죠. 마른 뼈가 즐비한 그런 골짜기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셔요. 에스겔 삼십칠 장 삼 절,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부활을 믿는 믿음이 중요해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질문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시고 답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 믿음은 끝까지 믿는 믿음이에요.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고 해서 상황이 종료됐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끝까지 믿는 믿음, 절대 포기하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을 주님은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시죠. 그리고 군대 귀신을 물리치시고 죽음도 물리치시고 질병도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임하게 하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이 살아났어요. 도중에 야이로에게 주님이 말씀하셔요. 믿기만 하라. 믿음이 있는 야이로에게 그 이상의 믿음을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그 믿음이 바로 오직 믿음, 절대 믿음이에요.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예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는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